감사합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짧은 성경 구절이어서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네. 어, 네. 어, 우리나라에는 그 국립묘지라는 곳이 있다고 한다면, 어, 영국에는 어, 여기가 지금 웨스트민스터 사원입니다. 어, 여기 있는 이 웨스트민스터 사원은 영국을 위해서 아주 공헌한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 묻힌 그런 어, 무덤, 공동묘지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묻히는 사람들은 주로 왕족이라든지 여왕이라든지 국왕, 아니면 아주 유명한 인사들, 어, 여러분 셰익스피어 잘 아시죠? 어, 이런 유명한 어, 혹은 정치가들, 이런 사람들이 이곳에 묻혀서 어, 요즘은 이제 관광지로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방문하는 그런 어, 상황이 있습니다. 어, 이분들은 대부분 살아있을 동안에 에, 국민들로부터 존경과 또 칭송을, 사랑을 받았던 그런 인물들이었고요. 사실 이분들은 어, 특별한 사람들이었죠. 아주 비범한 천부적인 그런 재능들을 가지고 있어서 자기 분야에서 아주 어, 특출, 특출난 그런 능력을 발휘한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이처럼 영국에서는 존경받고 유명한 이런 사람들이 죽어서 웨스트민스터라는 사원에 묻힌다면 우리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유명한 영웅들, 그 명단들은 주로 어디에 다 기록되어 있을까요? 네, 잘 아시다시피 히브리서 십일 장에 영웅들의, 믿음의 영웅들의 명단이 가득 실려 있습니다. 어, 하지만 웨스트민스터의 사원에 묻힌 이 유명하고 천재적인 사람과는 달리 히브리 십일 장에는 어떤 의미에서 좀 유치하거나 아니면 비겁하거나 아니면 무능하거나 심지어는 장애를 가진 이런 사람들도 믿음의 영웅으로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버지를 속인 사기꾼 야곱도 있고요. 또 죽음의 위협 앞에서 아내를 부정했던 아브라함도 있으며, 뿐만 아니라 사람을 살인했던 모세도 있었고, 또 기생으로 있었던 라합도 믿음의 영웅으로 반열에 올라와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이 웨스트민스터 사원보다도 사실은 더 유명한 것이 성경 아닙니까? 이 성경에 히브리서 십일 장에 참 그들이 이런 믿음의 영웅으로 기록될 수 있었던 것은 사실은 어떤 천재성이라든지 재능, 왕족 출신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 시종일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는 것 때문에 그들이 바로 이런 영웅의 이름에 올라와 있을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어, 사실 우리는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또 남들과 탁월하게 비교되는 우월한 장점들이 거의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 대한 신실한 믿음 있다면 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웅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어, 많은, 많은 믿음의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사람들로 어, 세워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천부적인 재능이 없다 할지라도 믿음의 영웅이 되는 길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기생 라합처럼 우리가 낮고 비천한 신분에 있다 할지라도 영웅, 믿음의 영웅이 될 수 있고, 모세의 부모처럼 연약하다고 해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믿음의 영웅에 얼마든지 우리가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처한 상황이 어렵고 힘들죠? 또 우리가 천성적으로 가진 재능이 사실은 비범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어릴 때 우리 아들이 예, 어, 중학교 한 이, 삼 학년 정도 되었나요? 시험 열심히 준비하고 아빠 이번에는 반에서 이, 삼 등은 할 거예요. 뭐 그렇게 결심을 합니다. 그럼 제가 막 말립니다. 나도 중학교 때 이, 삼, 이, 삼 등 못했는데 네가 어떻게 하겠느냐. 예, 제발 어, 중위권 아래만 들어도 괜찮다. 이렇게 막 말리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사실 뭐 부모의 어떤 그런 모습을 다 닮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못한 걸 아들한테 어떻게 시키겠어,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사실 비범하지 못하고 참 평범한 사람에 불과하다 할지라도 또 우리가 뭐 가진 것이 별로 없는 그렇게 가난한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면 믿음의 영웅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정말 존경과 칭송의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인생에 우리가 받은 것이 많지 않다 할지라도 그러나 후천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삶의 한순간 한순간마다 믿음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멋진 인생을, 사실 선천적으로 뭔가를 받은 사람보다도 더 멋진 인생을 우리가 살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음, 따라합시다. 종말을 아는 믿음으로 삽시다.
네. 오늘 본문에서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한 사실을 굉장히 강조하는데요. 근데 좀 이상한 게 에녹이 하나님과 언제부터 동행했는가, 이것을 성경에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녹이 주일학교를 다닐 때부터 하나님과 동행하기 시작했습니까? 어, 아니면 청소년 시기입니까? 아니면 어, 청년의 시기 때부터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했습니까? 어, 그렇지 않아요. 성경을 보니까 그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라는 자녀를 낳은 이후부터 하나님과 동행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럼 이상하죠? 왜 아이를 낳기 전에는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다가 므두셀라라는 아이를 낳고 난 뒤부터 어떻게 에녹이 마음이 변하고 영성이 새로워졌는지는 몰라도 그때부터 하나님과 동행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므두셀라가 무슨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이 므두셀라라는 아, 이 이름의 뜻이 뭔가 하면요, 창을 던지는 자, 아, 혹은 폭풍을 몰고 오는 자, 이런 뜻이 있습니다. 창을 던지는 자, 폭풍을 몰고 오는 자. 어, 어떤 뉘앙스가 느껴집니까? 하나님이 심판하겠다라는 뉘앙스가 느껴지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므두셀라라는 자녀의 이름을 짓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이 이 세상에 곧 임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하나님이 에녹에게 계시해 주셨어요. 그래서 에녹은 그 계시를 받고, 유다서에 보면 나오는데요, 그 계시를 받고 자기 아들의 이름을 폭풍을 몰고 오는 자, 그리고 창을 던지는 자라는 이름으로 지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므두셀라가 죽는 해, 그때가 노아가 육백 살이 되는 해입니다. 그 노아가 육백 살이 되는 해에 어떤 일이 생기죠? 노아 홍수가 시작이 되었어요. 네. 그래서 에녹은 아, 이 종말론적인 하나님이 결국은 이 세상을 심판하리라는 종말론적인 계시를 믿고 그때부터 누구와 동행하기 시작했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 동행을 무려 삼백 년 동안을 지속하면서 살아갔던 것이었습니다. 어, 사실 우리는 에녹보다도 훨씬 더 선명하고 분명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세상에 반드시 종말이 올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세상의 종말이 언제 올지는 우리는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반드시 이 세상이 종말을 맞이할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이 모든 세상을 변화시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과거 에녹이 므두셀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셨다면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물이 아닌 불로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종말의 믿음을 에녹과 우리가 동일하게 갖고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에녹이 살던 시대가 하나님을 잘 믿고 어, 이, 이 신앙생활을 잘하던 이런 시대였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유다서 일 장 십오 절을 보시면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데요. 경건하지 않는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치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는 죄인들이 주를 거스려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에녹의 시대를 대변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불경건. 그래서 이, 이 에녹의 시대에 유다서는 경건하지 않다라는 말을 무려 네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에녹이 살던 시대는요, 하나님을 잘 믿는 시대가 결코 아니었어요. 불경건이 판을 치던 시대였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고대 사람들은요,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과 달리 모두 다 신앙을 가지는 사람이에요. 고대 사람들은 하나님을 안 믿더라도 우상은 믿습니다. 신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신을 믿지 않습니다. 불경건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조폭입니까? 뭐 어깨입니까? 아니면 뭐 범죄자들입니까? 아니에요. 그들보다 더 무서운 사람은 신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정말 무서운 사람입니다. 감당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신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양심이 완전히 굳어서 돌처럼 된 사람이고 결국은 짐승같이 사는 사람을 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녹이 살던 이 시대는 불경건이 아주 충만한 시대였어요. 부패한 시대였고 거의 모든 사람들이 짐승처럼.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 부패해서 심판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렀음을 유다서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에녹은 야, 하나님의 심판이 이 세상에 결국 임하구나라는 진실을 깨닫고 이 세상을 거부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로 그렇게 마음을 잡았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불신앙에 팽배하는 이런 시대, 불경건이 극에 달하는 이런 시대, 혹은 거짓과 진리, 진리와 비진리가 뒤바뀌는, 거짓과 진실, 진리와 비진리가 뒤바뀌는 이런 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때는요, 의롭게 사는 사람이 고통을 당합니다. 예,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바보 취급을 당해요. 에녹은 편안하고 적당하고 세상과 타협하면서 살 수 있지만 그는 자신의 신앙을 비웃지만, 자신의 신앙을 무시하지만 그들 속에서도 세속적인 가치관과 기준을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불편하게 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여러분, 제가 한동안은 어, 서울 쪽에 근무하면서 사무실, 어, 서울 사무실 바로 옆에 원룸을 하나 얻어가지고 거기 자취하면서 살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불편한 게 많죠. 근데 제가 대전에 이미 집을 두고 살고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해도, 아, 이 집 곧 떠나고 내가 삼 년만 지나면 이 직에서 다시 물러나서 대전으로 다시 올 텐데 뭐 구태여 그 삼 년 사는 동안에 불편한 거 뭐 이렇게 해소한다고 여러 가지, 예, 어, 가구 넣고 그럴 필요 없다. 좀 불편하게 사는 거죠. 그죠? 예, 그런 마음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종말의 믿음을 갖고 사는 성도들의 참된 모습은 불편하게 사는 것, 이 세상에서. 오늘 우리 시대를 포스트 모던이라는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말은 뭔가 하면 우리 시대에 절대적인 진리는 없다. 너도 옳고 나도 옳고 모두가 옳다. 이런 시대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예요. 그래서 모든 종교는 다 진리를 갖고 있다. 예를 들어서 산 정상에 올라가는 길이 동에서도 올라갈 수 있고 서에서도 올라갈 수 있고 북에서도 올라갈 수 있는데 뭐 기독교만 진리라고 하느냐? 그건 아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모든 종교가 진리를 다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뭐냐? 진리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부모님은 딱 한 분밖에 없는 거지 모두가 다 우리 부모님이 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말이 안 되는 그런 주장입니다. 굉장히 어리석은 주장이에요. 그래서 불경건이 더 확산이 되고 인본주의가 더 활개를 치고 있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에녹 시대에도 불경건이 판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사람들은 비진리와 거짓에 미혹되어서 불경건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녹은 그 시대를 거슬러서 종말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이 악한 세상을 언제 반드시 심판하리라는 믿음으로 불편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동행하면서 살아갔던 것이었습니다. 종말을 아는 우리 삶의 목표, 좌표가 뭡니까? 불편하게 살자. 그러나 진리 가운데 살자, 종말과 생각하면서 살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내 마음에 불편하게 종말을 인지하면서 살고자 하는 그런 결심, 그런 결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멋진 믿음의 영웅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동행이 없으면 성천도 없습니다. 예. 여러분, 에녹의 삶을 딱 두 가지로 이야기한다면 지상에서는 하나님과 동행, 그리고 죽지 않고 바로 하늘로 성천한 것, 이렇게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어요. 동행과 성천.
근데 사실 우리는 여러분 어디에 더 관심이 많습니까? 성천에 훨씬 더 관심이 많습니다. 성천했다. 우와, 대단하다. 너무 놀랍다. 그 성천에 우리 초점과 포커스가 놓여 있는 것이에요. 지상의 생활보다 하늘의 생활, 걷는 생활보다도 하늘을 향해서 비상하는 그런 생활, 어, 뭐 동행하는 그 일상적인 평범한 것보다는 아주 특별하고 특출나고 그런 생활 우리는 기대하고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 삶 속에서도 어떻게 하면 내가 한번 성천해 볼까 하는데 많은 관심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뭐예요? 걸어가는 겁니다. 날마다, 그리고 동일한 삶을 반복하는 겁니다. 계속성이 요구되고 반복성이 요구되고 꾸준함이 요구되는 게 바로 동행인 것이에요. 근데 성천은 여러분 신비한 거 아니에요? 극적이고 너무너무 황홀한 사건입니다. 와, 인간의 이성과 논리를 초월하는 그야말로 환타, 환상적인 그런 사건이고, 성천은 그냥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입니다. 예, 그래서 이 한 번에 최대 효과를 가져오는 것이 성천이 주는 매력인 것이죠. 요즘 말하면 우리가 대박 터지는 거 아닙니까? 예. 성천한다면 모든 것이 다 즉각 해결되는 그런 것 아니겠어요? 예, 그런데 여러분, 동행이 없이는 성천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동행과 성천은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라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이에요. 우리 신앙생활은요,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에 초점을 맞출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천국으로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어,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별로 내키지 않게 생각하는 하는 사람은 성천도 불가능한 것입니다. 왜요? 성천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동행의 연장선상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천국에 올라가서는 누구와 동행할까요? 예, 역시 하나님과 동행해요. 예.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세상의 삶의 연장선이 뭐냐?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고 살아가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세상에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걸 너무너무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생활, 신앙생활 참 맞지 않는 옷처럼 너무 어색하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예배하고 기도하고 뭐 성경 공부하고 뭐 이렇게 에, 어, 설교 듣고 하는 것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렇게 하면 되지, 뭐 너무 자주 교회 출석해서 오라니 가라니 예배 드리면 하, 머리 아플 때도 많고, 아, 내가 왜 여기 있는지, 아, 여기 앉아서 예배 드릴 시간에 내가 다른 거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하면서 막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마치 주사바늘을 무서워하는 것처럼 막 예배를 겁내하고 할 수 있으면 막 기도를 멀리 하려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이런 분들이 또 세상에 나가면 너무 잘 놉니다. 막 하, 세상 친구 만나는 건 너무 좋아라 하고요. 좋은 먹거리 있으면 막 찾아서 가고, 소문난 찜질방이 있으면 육 일 내내 출석하면서 막 그곳에서 같이 친구들과 어울리고 맛있는 거 먹고 엄청 대화를 잘하고, 그곳에 가면 갈수록 막 머리가 맑아지고 막 피부가 좋아지고 막 발걸음도 너무너무 가볍고 흥겹고 육신이 충만해서 막 그렇게 돌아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열광적인 신도를 가진 종교가 뭔지 아세요? 예, 넌센스 퀴즈인데요. 이름하여 티비교입니다. 티비교. 여러분, 가정의 티비 위치 보세요. 제일 가운데 있잖아요. 오셔서 좌정하사. 가운데 탁 모셔놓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뭐 연속극 아니면 스포츠 한다. 정시 전에 미리 앉아 있잖아요. 우리 예배 시간 십 분 전에 앉아 있읍시다 이렇게 말하는데 정시 전에 자동적으로 탁 몸이 열심히 시청합니다. 얼마나 집중하는지 몰라요. 옆에서 누가 전화 와가지고 전화 통화하기로 아이고 시끄럽다 안 들린다 저 바깥에 나가서 통화해라. 정말 몰입 집중. 그리고 내중에는 그 티비 연속극 너무 마음에 들면 전도자가 됩니다. 그거 봤냐? 아, 그걸 안 본다고. 안 돼, 시대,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이야. 그거 봐야지. 예. 그렇게 해서 막 전도자가 되어서 연속극의 전도자가 막 되는 거예요. 막 배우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사랑하고. 그뿐만 아닙니다. 못 봤다. 그러면 아, 인터넷 뒤져가지고 몇 차례 가지고 한꺼번에 다, 다 다운받아가 보잖아요. 그죠? 예. 복습까지 다 하고, 심지어 예습까지 다 하고. 근데 교회에 내가 지난주 빠져서 설교를 못 들었다. 그럼 유튜브 막 뒤져가지고 우리 은혜가넘치는교회 설교 동영상 듣고 그러죠? 예. 그렇지라 믿습니다. 네. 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활이 막 어색하고 불편하고 이러면요, 천국에서는 주님과 동행하는 게 더 안 돼요. 왜? 천국은 늘 주님을 봐야 되거든. 항상 예배해야 되죠. 항상 찬송해야 되죠. 항상 기도해야 되죠. 그렇잖아요? 그곳에 여러분 뭐 내가 좋아하는 노래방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뭐 내가 아주 좋아하는 아이 쇼핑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까? 없어요. 뭐 좋은 먹거리로 이 육신을 만족해 할 만한 곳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물론 우리 육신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필요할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일에 우리가 정말 기뻐하는지, 그럼 나는 정말 천국 백성으로 체질화되어 있는지, 그걸 우리가 면밀히 살펴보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주님보다 자신을 기쁘게 하려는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면 못 살아요. 체질이 안 맞습니다. 체질이. 아, 이곳이 마치 지옥처럼 느껴져요. 네. 그래서 손을 들고 주님, 저는 이곳에 체질이 안 맞습니다. 다른 곳으로 보내주세요.
에녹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뭘까요? 바로 하나님과 지상에서 동행하는 삶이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동행하는 삶이 도대체 뭘까요? 어, 재밌게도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어, 창세기 오 장에서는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 이렇게 해서 동행이라는 말을 두 번이나 무려 쓰고 있는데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이 동행이라는 말을 한 번도 쓰지 않아요. 그 대신에 어떤 말을 쓰는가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그 말을 두 번이나 쓰고 있어요. 그러면 히브리서 저자는 창세기를 보고 이걸 해석해서 지금 우리한테 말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얘기는 그럼 결국 뭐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한다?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다. 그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일상이 하나님을 늘 기쁘시게 하려는 마음, 그 아름다운 마음을 갖고 살아갈 때에 그게 누구와 동행하는가 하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은 또 하나의 특징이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에요. 히브리서에서 그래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바로 에녹이었다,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 찾는다라는 말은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애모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기뻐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에녹은 정말 대단한 삶을 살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었고, 야, 정말 대단하죠? 근데 에녹이 이렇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삶을 평범한 일상 속에서 살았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적어도 기도원에 가야 되지 않겠어요? 그곳에서 늘 기도하면서 늘 찬양하면서 늘 예배드리면서 아, 이렇게 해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거지. 아니면 적어도 내가 금식 기도하면서 뭔가 특별한 걸 해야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에녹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더라. 에녹은 일상생활 속에서 특별한 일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은혜가 넘치는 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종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은혜로, 또 이 동행이 없이는 성청이 불가능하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매일의 일상 속에서 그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이런 믿음으로 죽음을 극복하고 승천하는, 또 부활의 능력을 덧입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찬양 같이 하면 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 찬양하겠습니다.